예, 앞서 은평구 의원 한 명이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았다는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구의회는 당초 이틀에 걸쳐 진행할 계획이었던 구정질문을 13일 하루만 진행했습니다.
네, 이날 열린 구정질문에서는 지난 10월 추경 예산안 심의 과정에서 행정 절차 위반 논란이 있었던 임시청사 사업을 놓고 의원과 집행부 간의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구정질문 주요 내용 정리했습니다. 손성혜 기자입니다.
지난 7일 문을 연 은평구청 별관입니다. 지하 1층, 지상 6층 건물로 본청에서 6개 부서 200여 명의 직원이 이곳으로 이동했습니다. 은평구는 올해 9월 추경 예산안으로 건물 임대 보증금 5억 7천여만 원, 월 임차료 3천여만 원 등 임시청사 운영에 필요한 예산을 편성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불거진 행정절차 위반 논란. 추경 예산안 심사와 임시회 5분 발언 등을 통해 이 문제를 지적해온 양기열 의원은 구정질문에서도 행정절차상 하자를 인정하냐며 집행부에 따져 물었습니다.
은평구의회 예산 승인과 의결 없이 계약서를 체결하고 계약금은 승인도 없이 선지출하는 탈법적인 행정을 보여줬습니다. 계약의 절차의 문제에 대해서 답변해 주십시오.
이에 대해 김미경 은평구청장은 사무공간을 추가 확보해달라는 의회의 요청이 있었던 점, 본청 업무공간 부족 문제 해결을 위해 사업 추진이 시급했다는 점을 고려해달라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진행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이 있었던 점은 인정한다고 말했습니다.
열악한 공간 부족을 문제 해결하고자 해서 별관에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요. 의원님들과 같이 상의하면서 해야 되는 부분도 있었을 텐데요. 거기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올 초 잡음이 있었던 구청장 등 일부 직원에 대한 통신비 지원도 다시 구정질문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양기열 의원은 환수 금액을 공개해달라고 요구했고,
본 의원은 개인정보가 노출되지 않도록 환수금액 총액에 대해서만 자료를 수차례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지난 3주라는 정례 기간 동안 은평구 의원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어떠한 자료에도 접근할 수 없었습니다.
행정안전국장은 통신비 환수 조치는 담당 직원의 업무 미숙으로 발생한 일이라고 설명하면서 환수 금액은 공개하기 힘들다고 답했습니다.
3월 24일 날 JTBC 언론 보도가 나고 4월 중순에 전액 환수를 해서 반납 조치했습니다. 그리고 권익위 민원 제기돼서 저희가 직원에 대해서 인사조치와 환수했다는 내역을 다 보내드렸고요. 거기서 종결 처리가 됐습니다. 담당자의 업무 미숙, 숙지를 못함으로 인해서 혐의 없다 이렇게 왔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에 대해 추가 질문에 나선 송영창 의원은 환수 조치 여부를 거듭 확인하면서 구의원의 자료 공개 요청에 대한 집행부의 소극적인 태도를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환수했느냐 안 했느냐를 지금 물어보고 있습니다. 환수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환수했습니다. 4월 16일 날 다 했습니다.
했습니까?
예.
존경하는 양기열 의원님께서 혹여라도 말씀하시는 자료를 제공을 받은 적이 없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공식적으로 집행부에 항의 공문을 보내야 되고 이에 개선을 요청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이외에 이날 구정질문에선 공감학교와 마을교육사업 등 교육문화국 주요 사업의 적정성에 대한 문제 제기도 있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손성혜입니다.